몸뚱이에 씨씨를 덕지덕지 쳐바르고 있는 고철덩어리 노틸러스와 살을 병적으로 좋아하는 정신병자 진과의 조합은 상당히 훌륭한 편입니다. 그랩 한 번에 연계되는 씨씨를 맞다 보면 몸의 절반이 날아가죠. 징크스나 룰루 같은 뚜벅이들은 그랩 한 번 맞으면 몸이 반으로 접힙니다. 거기다 갱까지 오면 반대로 허리를 꺾어버릴 수 있죠. 개딸피 징크스를 마저 마무리 못하고 아쉬운 채로 뒤로 돌아설 때 정이 많은 우리 빡빡이는 절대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않습니다. 룰루의 리신 재난지원금까지 야무지게 챙겨 먹었다면 bottom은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. 마공점으로 아무렇게나 들어가서 크고 아름다운 다트로 머리통부터 찍고 시작하면 질 수가 없죠. 뻘짓거리 하다가 스킬이 다 빠진 상태여도 궁극기 하나만 있으면 충분히 킬 캐치가 가능합니다. 속박이 풀리는 동안 스킬 쿨은 돌고 우리 진은 장전을 하죠. 아, 장전고자 씨부레 진짜. 우리 진의 장전이 끝났으면 돌아온 그랩 쿨로 진입하고 다 맞아준 다음 산화하면 진이 알아서 뒤처리는 다 해줍니다. 원. 잘 커버린 진과 노틸러스는 눈앞에 있는 걸 자비 없이 갖다 치워버리는 불도저와 같습니다. 묵직한 체급으로 밀고 들어가면 쭉 밀려 들어갑니다. 제 넥서스처럼요. 불도저가 상대에 있었네. 이제.